히말라야의 어느 마을. 아홉 살 소년 앙뚜. 사람들이 머리를 숙여 기도하고 앙뚜는 축복을 내려줍니다. 천진난만한 아이처럼 보이는 귀여운 앙뚜에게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요?
닥사이 삭티긴 삭티 반마 앙두진지 ngana.
평범한 스승과 제자처럼 보이는 두 사람. 앙뚜는 여섯 살이 되던 해 린포체가 되었답니다. 린포체란 스님이 환생하여 다시 태어난 사람을 뜻하는 불교의 말이에요. 그런 앙뚜의 곁에는 항상 곁에서 지켜주시고 돌봐주시는 우르겐 스승님이 계세요. 다정한 스승님은 언제나 앙뚜를 헌신적으로 보살펴주는 동반자입니다. 전생의 사원에 갈 수 없는 앙뚜를 마을 사람들은 가짜 린포체라며 손가락질하기 시작했어요. 앙뚜는 미래에 대한 고민이 많아져요. 전생에 대한 기억도 가물가물해지고 있죠. 스승님도 그런 앙뚜를 보고 마음이 아파옵니다. 더 늦기 전에 자신이 살던 전생의 사원으로 가고 싶은 앙뚜. 앙뚜는 과연 전생의 사원에 갈 수 있을까요? 미래에 대한 걱정도 잠시. 스승님은 앙뚜와 함께 전생의 사원에 가기로 약속했습니다. 세상 가장 행복해 보이는 두 사람.
아무래 통지 만발에 나 통도.
야, 되니?
랑레 밀규시 공가래.
미 생규시.
앙뚜가 어딜 가든 스승님은 언제나 곁에 있답니다. 세상 가장 아름다운 두 사람의 여정에 이제 봄이 찾아올 수 있을까요?